자, 안녕하십니까. 네, 2024년 EBS 수능특강 교과서 개념학습 1강 해설하게 될 이대건 <laughs> 선생입니다. 네, 국어강사 이대건입니다. 네, 제가 작년 건 쇼고 재작년 건 찍었는데 올해 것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교과서 개념학습 1강 9쪽에 있는 추일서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이거 이 시 한번 읽어보셨죠? 네, 읽어보시고 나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9쪽입니다. 추일서정. 추일서정은 어쨌든 이게 가을날에 느끼는 정서라는 뜻이겠죠? 가을날에 내가 어떤 이제 그런 정서를 느끼는 게지. 이 시의 주제는 가을날에 되게 황량한 풍경이에요. 가을에 느끼는 황량한 그런 느낌. 되게 막 가을 타는 그런 느낌의 시고요. 굉장히 묘사가 잘 돼 있고, 뭐 학교에서 수업을 하다가 이 이미지즘이나 아니면 모더니즘이라는 말을 하실 거예요. 모더니즘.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모더니즘이라는 거는 뭐 어떤 딱 하나의 뭔가가 있는 건 아니고, 1930년대 그 당시에 되게 유행했던 여러 가지의 그런 스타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현재 이제 노래 스타일은 그냥 밤양갱 같은 스타일이잖아. 그 30년대 유행했던 모든 것들을 모더니즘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 이미지즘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시를 읽으면 보통 어떤 정서나 어떤 상황을 되게 다 드러낸다고 봐요. 뭐 일제강점기에 이겨내자 뭐 이런 시들만 있다고 보는데 그렇진 않고 그림 같은 시들도 있어요. 우리가 어떤 그림을 보면 뭐 몽크의 절규 같은 거 보면 뭔가 되게 황량하고 외롭잖아. 뭐 느껴질 수, 막 이렇게 막 단어들이 써있진 않지만 그런 시예요. 어떤 이미지를 던져서 가을날의 황량함을 좀 잘 전달해주는 그런 이미지즘 시입니다. 이미지즘 시이기 때문에 이 윗부분에서는, 그러니까 아래 한 세 줄, 네 줄 정도를 제외하고 이 윗부분에서는 감정이 절제돼 있어요. 감정이 없어. 그리고 묘사가 되어 있고, 묘사가 되어 있다는 얘기는 회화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림 그리듯 설명했다는 얘기지. 굉장히 이제 회화적이다, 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죠. 네, 그럼 첫 번째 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엽은 폴란드 망명정부의 집. 여기서부터 되게 빡센데 굉장히 비유를 많이 썼어요. 특히 위에서는. 그러니까 배경 지식이 없으면 좀 알기 어려울 수 있는데, 그러니까 폴란드가, 그러니까 우리 일제강점기처럼 나라가 망해서, 전쟁 때문에 나라가 망해서 다른 나라에다가 이제 정부를 세웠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폴란드라는 망명정부의 지폐래요. 그러면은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 돈은 의미가 있었을까요? 의미가 없지. 왜냐하면 일본 돈이 되게 통용됐어 쓸 거니까 maybe 예를 들면. 그것처럼 낙엽은 폴란드 망해버린 나라의 지폐처럼 무가치하다. 쓸모없다. 여기서 이제 느껴지는 뭔가 되게 황량함 있잖아. 우리 낙엽 보면 뭔가 약간 되게 갬성틱한데 그런 게 아니라 되게 쓰레기 같고 되게 인생은 허무하고 이런 느낌을 되게 줘요. 포화, 막 전쟁, 막 다 봉봉 이런 거예요. 포화. 그 폭탄이 쏠 때 나오는 불이에요. 포화에 이지러진 도른시, 그러니까 폴란드 도시의 이름이에요. 도른시의 가을 하늘을 생각나게 한다. 내가 낙엽을 보니까 폴란드 정부의 망해버린 나라의 지폐나 전쟁 중인 그런 하늘을 생각나게 한다. 너무 황량하죠. 그리고 내 앞에 뻗어있는 길은 구겨진 넥타이와 같고, 그러니까 이게 그냥 황량한 게 아니라 도시적 이미지를 주면서 황량감을 막 줘요. 그러니까 도시의 그런 낯섦과 황량함. 그 가을날의 햇살은, 일광은 폭포 속에 사라지고 막 그래서 길이 막 있는데 마치 그 빛이 폭포라고 얘기한 거예요. 막 이렇게 쏟아지는 것처럼 그 속으로 사라져버리고, 조그만 담배 연기를 내뿜으며, 진짜 그 담배 연기를 내뿜는 건 아니라 기차예요, 기차. 옛날 기차가 이렇게 축축축축축 있으면 뽀 하고 이렇게 연기를 막 이렇게 내뿜잖아. 그럼 기차가 담배 연기를 내뿜는다고 얘기한 거고, 기차 역시도 산업화를 드러내는 굉장히 중요한 소재가 되는 거겠죠. 세로 2시 급행열차들이 달린다. 뿌뿌. 포플라 나무의 근골 사이로, 뼈들 사이로. 나무가 되게 이렇게 나뭇잎이 별로 없어. 가을이거든. 추일서정이잖아. 공장 지붕은 흰 이빨을 드러내고, 옛날에 공장이 이런 식으로 이제 지붕들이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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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렬적으로 뾰족뾰족했어요. 그걸 보고 이빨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굉장히 뭔가 그런 개성적인 시각적 이미지이긴 하지만 너무 황량해요. 한가닥 구부러진 철책은 바람에 내붙기고 그 위에 셀로판 테이프로 만든 구름 하나, 되게 인조적인 그런 구름 하나가 있고요. 자욱한 풀벌레 소리 발길로 차며 황량한 생각 버릴 곳 없어. 그러니까 여기를 기점으로 이 위까지는 감정이 전혀 없고 절제돼 있고 묘사돼 있고 회화적인데, 요 아래에는 황량하다 그랬으니까 여기서는 정서가 좀 있어요. 자욱한 풀벌레 소리를 발길로 차면 귀뚤귀뚤 소리를 발길로 찼대요. 찰 수 없잖아. 풀벌레 소리는 청각이고 발길로 차는 건 시각 내지는 촉각이라고 볼 수 있는 거니까. 감각을 다른 감각으로 바꿨어요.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하죠. 좀 더 하면 청각의 시각화라고 하거나 청각의 촉각화라고 하거나 공감각을 사용했어요. 이런 건 문제에서 물어보기 되게 좋다. 홀로 시적 허용이죠. 이렇게 쓰면 안 되니까.
황량한 생각을 버릴 곳이 없어. 내가 내 머리가 너무 황량하니까 이걸 버려야 되는데 버릴 곳이 없어서 허공에 띄우는 돌팔매나 요런 거 이제 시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셔야 돼요. 내가 외로워서 돌팔매를 던진 거야. 그럼 돌팔매를 던진 건 어찌됐든 간에 의지적인 어떤 행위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정확히 말해서 황량하고 외로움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던졌지만 기울어진 풍경 장막 저쪽으로, 그러니까 돌팔매가 날아갔다가 고독한 반원을 그리면서 이렇게 다시 내려가. 하강적 이미지를 그린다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냥 내 앞에 떨어졌어. 내가 아 외로워 딱 던졌는데 그냥 저 앞에 떨어졌어. 황량한 생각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많이 벗어날 수 없어. 기껏 해봐야 저 정도인 거야. 너무 외롭고 황량한 이 가을날의 풍경을 개성적으로 그린 작품이에요. 네, 이게 김광규의 추일서정입니다. 네, 이 공감각은 네, 문제에서도 잘 물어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린다. 뭐 밤바람 소리가 타타타타타 하는 소리가 말을 달리는 것처럼 이제 청각을 이제 시각화를 시키거나, 아니면은 뭐 많이 나오잖아요. 뭐 분수처럼 흩어지는 푸른 종소리. 그러면 실제로는 나 분수를 보고 있는 거니까 시각을 종소리, 청각으로 바꿔서 시각의 청각화를 시키는 거거나. 네, 문제에서 잘 물어보는 건데, 문제에서 물어봤을 때 만약에 공감각이 하나밖에 없으면 그거 골라주시면 되고요. 다 공감각이면 정확하게 청각의 시각화나 청각의 촉각화 가서 골라주셔야 됩니다. 네, 첫 번째 김광규의 추일서정 네 이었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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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교과서 개념학습 2강 시조새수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강의 여기까지 볼게요.